나왔는데 가장 공을 들여서 만든 앨범인 것 같고, 최근에 은지원 씨랑 술자리 자주 하거든요.
저희 쿠키뉴스가 장수원 씨를 만나고 왔는데요. 그 현장 속으로 함께 가시죠.
제덕이 군 문제도 있어서 이것만큼 활동하고 갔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그게 좀 참 아쉽고, 자기도 아마 가면서 좀, 어, 저희 삼 집이 육 년 만에 나왔거든요. 근데 육 년 만에 나왔는데 우여곡절 끝에 되게 힘들게 나온 앨범이고요. 정말 제덕이 형이랑 오랜 기간 동안 열심히 만들었는데 같이 활동 못해서 좀 아쉽긴 하지만, 어, 가장 긴 시간을 갖고, 어, 가장 공을 들여서 만든 앨범인 것 같고 육 년 만에 나와서 참 즐겁고 기쁘고 그래요. 예. 최근에 은지원 씨랑 술자리 자주 하거든요. 그러니까 술 먹으면서 뭐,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가, 그러니까 자기가 요즘 인기 있는 건 자기도 아나 봐요. 자기가 도와주고 싶었는지, 뭐, 부탁할 거 있으면 부탁해라. 형이 힘 되는, 닿는 데까지 도와줄게라고 얘기를 하길래, 그럼 그냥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랩 피처링 한번 해달라고 해서 그냥 편안하게 얘기가, 얘기가 오고 가서 그냥 성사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랩 피처링 하면서 뮤직비디오 출연까지 해준 거고요. 그러니까 제덕이 군 문제도 있어서 앨범을 빨리 내려고 했던 건데 그게 지연이 되면서 제덕이 형이 군대를 가게 된 건데, 근데 마음속으로는 가야 된다는 것도 알고 있었고, 올해 안에는 뭐 나이가 있으시니까 가야 되는 거 알고 있었는데, 삼 집이 되게 오랜만에 만-, 나온 앨범이고 오랜 기간 동안 만들어서 이것만큼 활동하고 갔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그게 좀 참 아쉽고, 자기도 아마 가면서 좀 아쉬워도 했었고, 나 혼자 놔두고 가는 것도 걱정이 되고 저 혼자 활동을 할 수 있을까라는, 뭐 저는 그다지 크게 그렇게 걱정 안 했는데 혼자 그렇게 걱정을 많이 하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게 좀 마음에 걸리기도 하고, 그래서 더 제덕이 형이 없기 때문에, 그리고 같이 준비한 앨범인데, 어, 좀 열심히 안 하면 제덕한테 미안한 마음도 있고 해서 좀 더 신경을 쓰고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뭐 수익 나오면 분배 잘해서 통장에 잘 넣어달라는 얘기 했었고요. 그리고 혼자 사시는 분이라 집을 빼고 가셨어요. 그래서 집 정리 좀 잘해달라고 그러고, 휴가 나오면은 갈 데 없으니까 여-, 연락 피하지 말고 꼭 받아달라고 얘기하던데요. 며칠 전에 편지도 왔었고, 예, 훈련소에서 쓰-, 쓰는 첫 편지 왔더라고요. 힘들다고.
나이 들어서 하니까 참 힘들다고. 우표 좀 많이 보내달라고. 편지 써야 된다고 자기. 원래 팬들이 편지 주는 거 제가 알기로는 그다지 이렇게 열심히 안 읽는 스타일인데 팬들의 편지를 그렇게 간절히 원하던데요. 어, 제이호크 삼 집이 육 년 만에 나왔습니다. 어, 물론 재덕이 형과 함께 해야 되지만 어, 피치 못할 사정에 의해서 혼자 활동하게 됐는데요. 어, 없는 몫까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My Love 활동할 거고요. 어, 음, 오래 쉰 만큼 오랜 기간 동안 좋은 노래로 많이 찾아뵙겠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